부족하지 않은 수면. 우리가 수-, 수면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집중할 수 있는 신경전달 물질들을 만들어주고 낮에 공부한 것을 학습을 하는 거죠. 낮에 공부한 것을 이제 장기 기억으로 보내고, 어, 그러니까 잠을 줄이면서 공부한다는 것은 아주 바보 같은 일이에요. 어, 수면은 열심히 공부한 다음에 잠을 자는 거는 공짜로 공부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몰입을 하려면 이제 중요한 게 우리 뇌가 이, 지금 상황이 목숨이 걸린 상황이라고 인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한 두세 시간 열심히 한 다음에 어, 십 분 쉬면서 이렇게 인터넷하고 그러면 뇌가 목숨이 걸린 상태라고 착각을 할까요? 착각을 안 해요. 그죠? 그러니까 어, 두세 시간 공부한 다음에 화장실 갈 때도 계속 공부하는 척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뇌를 속여야 되니까. 그렇게 계속하면 뇌는 이제 목숨이 걸린 줄 알아요. 그래서 이제 몰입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저렇게 일 초도 쉬지 않고 이제 계속 하면 slow thinking을 하더라도 어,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잠이 안 옵니다. 잠이. 그러니까 너무 뇌가 이제 뇌를 많이 쓰기 때문에. 그래서 어, 운동을 해줘야 됩니다. 어, 삼사십 분간 땀을 흘려야 돼요. 그러니까 빨리 걷기는 아니고 이렇게 뛰어서 땀을 흘려야 됩니다. 숨이, 숨이 이렇게 차고, 뭐 테니스도 좋고 배드민턴도 좋고 농구도 좋고, 어, 뭐 샌드백 치는 것도 좋고, 뭐 한 과목을 최소 일주일 이상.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몰입을 한다는 건 뇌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뭐 수학을 공부한다 그러면 수학과 관련된 뇌세포들이 이렇게 활성화가 되는 겁니다. 이게 쭉 이렇게. 그래서 그, 그 불이 한 개가 켜지는 게 아니라 열 개, 백 개, 천 개, 만 개 이렇게 켜지면 몰입도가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하나하나 불이 어, 예를 들어서 컴퓨터라고 하면은 이제 컴퓨터가 많이 켜지니까 기량이 올라가는 거고, 그것이 동시에 이게 연합 뉴런이라고 그러는데 얘가 동시에 이제 작동을 하다 보니까 내가 뭘 문제를 풀면 전체가 흥분을 하니까 어, 도파민과 같은 신경 전달 물질이 과량으로 나오니까 쾌감을 느끼는 거고 이제 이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제 그게 점점점 커지는데 이게 커져가는 과정이 힘이 들어요. 몰입도를 올리는 과정이고 산에 올라가는 것처럼 힘이 듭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내가 수학에 몰입을 해서 이걸 크게 만들었는데 영어를 하면 이거를 다 이 인테리어를, 수학을 위한 뇌 인테리어를 부숴버리고 다시 영어 인테리어를 처음부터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산에 올라갔다가 정상은 가는 게 아니라 내려갔다가 수학이란 산을 요만큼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또 영어란 산을 요만큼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국어란 산을 요만큼 올라갔다. 그러니까 이렇게 산을 타는 애는 산 타는 게 지겹죠. 한 번도 정상에 가본 적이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공부하는 게 지겨운 거예요. 저는 뭐 일주일이 아니라 뭐 한 달 이상 해라. 뭐 가급적이면 그렇게 하라고 그래요. 그럴수록 더 좋다라는 거예요. 뭐 공부를 할 때 또 머리를 쓸 때 어, 어느 부분이 담당하죠? 어떤 공부를 할 때 뇌의 어떤 한 부위죠. 그죠? 나머지는 관여를 안, 한, 안 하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나머지는 휴식을 취해주는 겁니다. 나머, 신체의 나머지는 휴식을 취해주고 필요한 그 뇌 부위만 백 퍼센트 집중하는 상태. 그런 걸 저는 이제 slow thinking이라고 그러는데, 수영을 할 때, 어, 수영을 잘하는 사람은 온몸에 힘을 빼고 필요한 부위만 움직이니까 힘이 안 들고 속도는 잘 나죠. 근데 수영을 못하는 사람은 온몸에 힘을 주고 하니까 물장구만 치면서 속도는 안 나고 굉장히 힘들죠. 그죠? 원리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필요한 부위만 쓰는 연습, 그게 이제 slow thinking이에요. 또 미지의 문제를 뭐 바로 해답을 보는 게 아니라 자기가 충분히 생각한 다음에 보는 거죠. 어, 뭐 객관식, 주관식화라는 건데, 뭐 예를 들어서 국어에서 이 다음 글의 주제는, 그리고 뭐 일 번, 뭐 이 번 뭐 이렇게 있으면 그걸 봐버리면 바로 답이 떠오르니까 이게 몰입도가 안 올라가요. 그죠? 도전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걸 안 보는 거죠. 안 보고 스스로 주관식으로 그 주제를 찾으려고 몇 번이고 읽는 겁니다. 뭐. 어, 창의성과 문제 해결 능력은 선천적인 게 아니에요. 후천적으로, 어, 발달되는 것이다. 그러면 선진국, 선진국 사람들이 우리랑 다른 게 창의성이 있고 문제 해결력이 있습니다. 그죠? 교육을 잘 받아서. 그러면 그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교육을 시킬까요? 한번 볼까요? 그 사람들이 어떻게 교육하는지. 자, 이게 이비에스 지식 채널에 소개된 겁니다. 독일의 덧셈 교육에 그 나라 초등학교에 들어가면 알파벳을 배우고 몇 가지 단어를 익히는데 일 년, 일부터 이십까지 덧셈 뺄셈을 수없이 반복하는데 또 일 년, 손가락을 사용하던 발가락을 사용하던 구구단 같은 계산법을 미리 가르쳐 주지 않는 이유, 어른들은 지켜볼 뿐이다. 더디더라도 아이들 스스로 자기만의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